안녕하세요, 모바이츠입니다. 오늘은 이십 일부터 시작한 마녀의 상자 이벤트 효율에 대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마녀의 선택상자는 일 단계 마녀의 선택상자에서 시간 이 조각 일만 개 혹은 일 단계 운명의 선택상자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일 단계에서 운명의 선택상자를 획득하신다면 일 단계 운명의 선택상자에서는 시간 이 조각 오천 개나 이 단계 운명의 선택상자를 선택하실 수 있고 각 단계별로 나오는 보상은 이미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든 운명의 선택상자를 성공했을 경우 마스터 승급서 한 장을 받을 수 있고 일 단계 마녀의 선택상자에서 시간의 조각을 받았을 경우 시간의 조각은 십사만 개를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걸 다이아로 환산했을 경우 오 강 엘세라 방어구를 분해했을 때 평균적으로 시간 이 조각 칠백 개가 나온다고 환산하면 약 이백 개의 엘세라 방어구를 분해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다이아로 환산하게 되면 약 팔천 다이아가 나오게 되고 모든 선택을 성공해서 마스터 승급서를 받았을 경우 현재 라디언트 사 서버 기준으론 오천오백에서 육천 다이아 미만으로 환산되게 됩니다. 이건 모든 선택이 성공했을 경우이고 중간에 실패하게 된다면 받을 수 있는 가치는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. 심심풀이로 도파민을 즐기기 위해 선택하시는 것도 재미있겠지만 효율을 생각하신다면 첫 번째에서 시간 이 조각 일만 개를 받는 게 제일 좋다 생각됩니다. 여기까지 마녀의 선택상자 이벤트에 대한 효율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